자, 반갑습니다. 저는 쭌보의 누구준입니다. 저는 오늘 어김없이 제가 좋아하는 게임인 비비레이싱 하고 있는데요. 자, 오늘은 바로 5분 안에 그 게임을, 비비레이싱이란 게임을 끝내기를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5분 안에 게임을 하잖아요. 그때 다 1등을 해야 돼요. 안 그러면 이제부터 게임 방송은 끝입니다. 아, 저 토끼 녀석이 되게 날렵하더라고요. 자, 게임 방송 계속 할 거지만 게임 방송은 일주일에 한 번밖에 안 할 것 같습니다. 네, 게임 방송을 안 하면 안 되죠. 네, 쭌보의 역전 실력 어떠신가요? 네, 붙지마. 아우, 지 혼자 그냥 가버리는 토끼 녀석 되게 얍삽해. 아우, 진짜 이럴 때 리스타트를 해주면 살아남는 거예요. 여러분들 알죠? 쭌보이가 딱 마지막에 리스타트를 했기 때문에. 아, 지금 현재 1분 27초 지나고 제가 일부러 오른쪽에 카운트기를 딱 놨습니다. 네, 우선 가뿐하게 두 명은 새치기를 했습니다. 요렇게. 근데 저기 한 명도 새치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네, 부스터면 제 앞에도 새치기 할 수 있겠다. 한 번에 6등이 되네요. 비비레이싱은 그 한 번이 중요합니다. 얍삽한 토끼 녀석이 이번에는 1등이 아니네요. 항상 1등 하더니만. 아, 지금 이대로는 위험하네요. 지금 이대로는 6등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, 부스터가 안 나오는 이상. 지네들끼리 쳐받고 오네. 어휴. 아, 제가 1등이네, 토끼 녀석이 또. 아우, 자, 오늘은 필통 리뷰도 할 건데요. 룬룬 필통이라고 있는데요. 아주 만족스러울 것 같은데 오늘 밤도 채널 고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부스터 나왔네요.
아, 제발 꼭 2등 말고 1등 해라. 아, 이럴 때 또 리스타트 해줘야 되는데 이게 이 단계가 좀 지루할 수 있죠? 그렇기 때문에 2단계인가? 아, 2단계 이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2단계를 매우 사랑합니다. 아, 설마? 아우, 진짜 이 판만이 끝날 것 같은데. 아, 진짜 이 판이 끝날 것 같죠, 여러분들. 네, 지금 5분은 3분 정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이거 하면 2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이 판밖에 못할 것 같네요. 네, 5분 게임 상당히 아쉽고도 재밌네요. 그러면 다음번 게임은 많이 하면 안 좋기 때문에 저도 초등학생이니까 게임 많이 하면 안 되겠죠? 그러니까 이제 살짝 브레이크 잡아주면 재밌다요. 근데 여기는 지름길이 어디인지 모르겠어요. 시헌티 말로는 여기에 구멍을 한 개 봤다고 해서 여기 구멍을 찾아봤는데 구멍이 아무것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어디에 가야 되는지 모르겠더라고요. 와, 여러분들 지름길이 어디인지 좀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게 지름길이 있으니까 지름길을 찾아보는 재미도. 저기 찾았다! 찾았다! 이거, 찾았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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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찾았다! 찾았다! 지름길 또 찾았어. 대박. 오호! 우와, 이런 것도 있었네. 근데 지름길이 소용이 없는 것 같아. 와, 신기하네. 여러분들 지름길 잘 보셨죠? 와, 되게 신기하네요. 왠지 거기 있을 것 같았다. 그쵸? 그러면 지금 부스터 쓸 데가 없으니까 부스터는 여기서 쓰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당연히 지름길 샀으니까 지름길로 가야 되겠죠? 근데 지름길이 어디 있는지 잘 생각이 안 나는데. 아우, 저긴데. 아, 네, 지름길 찾기 딱 한 번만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이것도 한 개 지름길 찾았네요. 야, 이게, 야, 지름길 찾는 게 진짜 되게 재밌다니까? 저 진짜 몰랐는데 지금 방금 전에 찾았네요. 근데 시헌티가 구멍 같은 거 있다고 했는데, 아, 진짜 그게 맞나 보네요. 스위터니, 스위터니. 네, 스위터니. 스위터니인지 누군지 모르겠지만, 네. 자, 진짜 이 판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또, 그거, 그 뭐지? 그, 지름길이 또 익숙해져야 되기 때문에, 난 지름길이 요 부분에 있는 줄 알았더만, 또 저기 부분에 있었구나. 학. 나 4등이니까 다행입니다.
네, 지름길로 완벽히 봤습니다. 아, 네, 지름길이 이제 익숙해졌습니다. 안 돼, 빠지면 어떡하냐고. 1등인데. 네, 닭장 한 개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기름을 여기서 먹으면 안 되는데. 그래도 기름이 금방 처치되었네요. 어? 지름길 안 간다. 아, 지름길 안, 여기 있다. 지름길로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지름길이 이게 그렇게 빠른 것 같진 않다. 그쵸? 지름길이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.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